병철님 목소리로 뭔가 시 들으면
병철아, 시 하나 뭐 없니?
딕션이 워낙 좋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근데 외우, 외, 외우는 게 외우는 게 없어가지고.
기억에 남는 대사 같은 거.
아, 구원자 구원자의 어떤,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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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구절.
구원자의 대사. 아, 예, 예.
우와, 우와.
대사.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너무
그거는 맞는 말 아니에요?
야, 지혜, 지혜 맞아요.
지혜, 아니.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우와!
뭐야?
대박이다.
우와! 디저트!
아, 디저트!
우리 여기 오, 뭐야?
어, 좋아한다 확실히.
완전!
어, 좋아하네.
자, 저희 가을 문학회를 맞아서
마지막 장소는 영감을 끌어올릴 가을 문학회장입니다.
나 무화과 너무 좋아해.
내가 더 좋아해.
제가 더 진짜 좋아해요. 난 무화과 좋아.
야, 먹장 돌아왔네.
근데 아까 전에 자기도 잘 못하면서 우리 막 판단하신 분 한 명 계시거든요.
네. 누구야?
그 빵모자 쓰신 분 있는데 그래도 자기도 막 잘 막 떨려하면서 남 너무 판단해서 한번 실력 한번 보고 싶어서.
아니, 근데- 그래, 한번 보고 싶다. 아니 근데 갈치는 너무 진짜 못하신 거 아니에요?
갈치 이행시 한번 갈게요.
네.
갈,
갈 때 가더라도
치,
침은 뱉고 가시죠.
집에 가.
감사합니다. 어, 그렇게 밑밥을 깔아주셔가지고 너무 안심이 되네요.
집에 가라고.
괜찮지 않았어? 괜찮은데.
뭐라고?
괜찮아.
뭐라고?
아니, 괜찮은데.
야, 이 안테나 이거 꼬봉 이거.
자신감 없게 했어.
내 자신감이 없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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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딸랑이.
와.
너 완전 딸랑이네, 저거.
아저씨 갈치 돼요?
갈치요?
치, 침은 뱉고.
예.
갈치.
갈.
갈 때 안 됐습니다, 저. 갈 때 안 됐습니다, 저.
오, 슬퍼.
치우지 마세요.
이 옷 입고 하니까 진짜 슬퍼. 감독님 단품 걸리게 찍지 마세요.
아, 근데 이거- 근데 이건 내가 너무 받았다. 그지?
어, 갈 때가 아직 안 됐어요, 너무.
너무 받은 거지? 뭐가 안 됐어, 임마?
아니, 안 됐다.
어, 됐어요. 그럼 갈 때 되신 거예요? 아직 안 되신
그냥 화내고 막 내가 말하면 화내.
그러니까.
끝까지. 안
아니면은 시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네.
가을이니까
시 외우는 시 하나씩 있으시죠?
하나 있으세요?
아, 보고 해도 돼요?
예?
하나만 알.
아, 좋아하시는 시가 있어요?
하나 있어, 딱 하나.
아, 좋아요, 좋아요.
외워야지.
나태주
나, 나태주 선생님의 행복이라는 이거는 제가 듣고 저도 너무
예, 예, 예. 아, 좋아.
이런 좀 합시다, 이런 거.
약간 확 와닿은 거였어요. 아, 아, 음.
아, 이거 좋아.
들어보자, 들어보자, 행복. 뭔데요?
행복 나태주.
어.
저녁 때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 힘들 때 마음속으로 생각할 사람이 있다는 것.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를 노래가 있다는 것. 이겁니다.
그게 뭐예요?
앉아, 앉아.
아, 죄송합니다.
나태주 시인의 행복이야.
시인님.
나태주 시인의 최고로 유명한 행복이라는 시예요.
선생님. 아니, 나.
그래, 행복.
아니, 나태주 선생님의
그게 뭐라니?
너무 죄송합니다. 그 뜻이 아니라 시인님, 제가 잘 낭독을 못했어요.
나태주 선생님의 시를 그게 나태주 선생님의 시를 그게
왜? 좋지 않아?
이, 상, 이 상황이 웃겨가지고.
아, 왜 그런 표정으로 들어요?
아, 네가 네가 너 그거 낭독하지 마.
왜요?
아니,
형도 시적인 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거 먹을 거니? 그거 먹을 거니? 거기 앉을 거니? 그거 좀 갖다 줄래?
유재석, 너 왜 그랬니?
언젠간 너 깐다, 깐다, 깐다.
어...
병, 병철님 목소리로 뭔가 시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병철아, 시 하나 뭐 없니?
딕션이 워낙 좋고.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아니 근데 외우 외, 외, 외우는 게 외우는 게
대사 중에도
아니 기억에 남는 대사 같은 거.
없어가지고. 아, 구원자 구원자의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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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구절.
구원자의 대사. 아, 예, 예.
우와, 우와.
대사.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집니다.
아, 너무
그거는 맞는 말 아니에요?
너무 별게 없는데.
야, 지혜, 지혜 맞어요?
아, 지혜, 지혜은.
야, 야, 너 맞는 말이 차갑게 그냥 그건 맞는 말이잖아요.
아니, 야, 그렇다고 그렇게 병철이를 완전히 조롱하듯이. 아, 야, 그거 맞는 말.
맞는 아니 저 뭐?
간절히 원하면.
간절히 원하면 얻는 거 뭐.
예은 씨 하나 없어요?
네?
뭐 좋은 문구나 뭐 이렇게.
저는 그, 그 연탄재 함부로 밟지 마라.
차지 마라.
차지.
야, 그래도 근처까지 다 왔다. 너 그거 맞춘 거야.
야, 거의 다 왔다.
야, 맞춘 거야.
넌, 넌 누구에게 뜨거워 본 적이 있냐?
어, 있냐.
뭐 이런 건가?
어, 쟤도 책을 좀 읽네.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저기 미연이. 미연 씨.
저는 음...
어, 뭐 생각나는 거 있어요?
Queen car, Queen car.
응. 응.
I'm hot.
어.
My boob and booty star. I'm star, star, star. 날 봐. I'm twerking on the runway.
야, 야, 뭐.
I'm twerking on the runway.
어.
근데 맞긴 하네.
자기가 스타잖아.
그거를 이렇게 말아드셔니까 되게 좋다.
아, 이거 자체가 이거 굉장히 좋잖아요.
자, 저희 마지막 카드 교환 기회 걸고 미션 진행하겠습니다.
이걸 이겨야 돼.
아, 이거 일 등 못하면 끝이야.
미션 릴레이 화가들입니다. 두 팀이 연합해서 네 명은 릴레이로 하나의 그림을 그리고 완성된 그림을 보고 정답을 맞히면 됩니다.
아.
이때 첫 주자만 제시어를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다음 주자들은 앞 주자의 그림만 보고 제시어를 추측해서 덧그리시면 되는 거고요. 첫 주자는 십 초간 그릴 수 있고요. 다음 주자들은 딱 오 초씩만 그릴 수 있습니다.
오 초씩?
더 많이 맞힌 팀이 승리입니다. 자, 저희 연합팀은 저희가 정해놨는데요.
아, 아, 그래 그래 해줘 해줘.
그림 실력을 좀 생각해서 유재석 씨 팀과 김종국 씨 팀.
종국이 형 그래. 안 돼요.
그리고 지석진 씨 팀과 Haha 씨 팀이 한
아니, 형.
알겠습니다.
팀입니다.
형, 형.
하나, 둘, 셋.
우리 요번만 잘하면은 알지?
우리 이겨, 진짜 이겨야 돼.
자, 아, 저 정말 웃음기 빼고 정말.
에이, 웃음기를 왜 빼, 형?
아니야.
넣어야지.
나 진짜.
웃음기라도 넣는 거 어때요?
아니 아니야.
그래, 선미야, 그거다. 그거라도 넣어.
저가 정말 한층 업그레이드가 돼서 왔어요.
알았어, 재미 볼게.
제가.
그래요.
네. 네.
아, 쉽다.
이건 할만하다.
아, 쉽다. 아, 쉽다.
아, 이거 잘하셨다.
아, 쉬워.
이건 할만하다.
아, 쉽다.
아.
아, 쉬워. 아, 쉽다.
아하.
예?
나와주세요, 다음.
떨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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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어. 그거가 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뭔지 알 것 같아.
저 애는
아, 저는 왜 저거를. 그러니까 첫 판을 그냥 다
첫 번째 다 그래.
딱 알아볼 수 있을 만큼 그려도.
아 근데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준비.
그래서 못, 못 손대겠어. 못.
아, 나 무조건 알 것 같은데?
이거는
무조건 알 것 같아.
이거는 건드리면 안 돼요, 선배님.
어, 아, 무조건 알 것 같아. 야, 첫 번, 아, 이거.
아, 그걸.
어, 아, 무조건 알 것 같아. 야, 첫 번, 아, 이거.
아 그걸 건드리면 건드리면 안 돼요.
아니, 나 무조건. 내가, 내가 맞추면 안 돼? 와, 나 이거 무조건 알 것 같아.
형 손이 왜 이렇게 작아? 이거요 그냥 게임이에요.
아니에요. 이건 게임이 아니에요.
오징어 게임이 아니야.
이건 게임이 아니야. 틀리면 죽는 거야.
자, 마지막 주자 나와주세요.
나갈까요? 네.
와, 나 무조건 맞췄다.
준비.
아.
그래 빨리
감상하지 말고.
아, 뭐라도 뭐라도.
점이라도 뭐 점이라도.
자, 이제 정답 맞히러 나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난 맞, 난 맞췄어.
어 이거 너무 쉬운데?
그지?
어 이거 너무 쉬운데?
그지?
서커스.
오!
예! 서커스.
오!
괜찮아, 괜찮아. 우리도 기회가 있잖아.
우리도 맞춰.
우리도 기회가 있어.
가자,
너무 쉬웠어.
우리도 기회가 있잖아.
대박으로.
아니 잘 그린다 진짜.
정말 전형적으로
잘했어.
얘도 좋았어.
와, 야.
왜냐면 좋았어. 왜냐면 망치면 안 될 것 같았어.
그지?
망치면 안 돼.
와, 니에라. 여기 또 승부욕.
아.
이거는 이거는
아, 근데 종국이 형이 손이 진짜 빠르다.
됐어, 됐어.
됐어.
이거는.
어, 어 됐어. 어 됐어. 이거 쉬워.
어.
아 쉬워. 쉬워. 뭐 안 건드는 게 나아. 쉬워. 뭐 안 건드는 게 나아. 쉬워.
아, 뭐야.
어.
음.
쉬워.
아, 뭐야.
어.
음.
어.
그래야 돼. 어, 어 많이 그리네. 많이 그려.
아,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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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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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쉬워. 어우, 됐다.
세찬이 또 그림 실력 엉망이네 아니야? 얘?
쉬워, 쉬워, 쉬워.
아, 이제 불악 활약 부탁한다.
딱 보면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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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려야 돼요, 그려야 돼요.
아니, 아니, 건들지 마.
그려야 돼요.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아, 아, 건이야.
아, 그렇지.
어, 어, 됐어.
그걸 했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 또.
몰라, 틀릴 수도 있어.
아, 하나 왔다, 하나 왔다. 아.
미연아, 쉽다.
저 잘 그려요.
그래?
아, 얘가 은근히 얘가 뭔지 알 거야.
어. 응? 어?
그려.
뭐? 응? 어?
그려.
모른다고?
그렇지. 그렇지.
어, 됐다, 됐다. 잘했다, 잘했다.
이건 재석이 형.
모르겠다고? 에? 재석이 형, 형, 형. 너무 쉬워.
쉬워. 가자.
딱 보면 알아. 딱 보면.
아,
아, 이거는.
딱 보면.
아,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예식장.
예식장이요?
아니, 형.
예식장.
아니, 형.
저런.
이게 좀 생각을 하지. 결혼식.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왜냐면 이거 진짜 잘 그렸거든.
야.
진짜 잘 그린 건데.
난 아예 몰랐는데.
저는 이게 없었다.
네?
자, 준비.
화이팅. 좋아, 할 수 있어. 좋아, 잘한다잉. 잘한다잉.
어, 잘한대.
자, 놔주세요. 자, 놔주세요. 뒤집어 주시고.
말 달리자.
자, 초읽기 들어갔습니다.
토종닭?
초읽기 두 번째야.
바둑!
우와. 와. 형.
이세돌이었어? 아, 그러니까 이렇게 쉬워, 이게.
자, 준비.
아.
언니 좋아, 좋아요. 언니 좋아요.
아,
잘해요.
얘는 센스가 있는 애. 알았어.
예.
바로 알았어.
자, 예.
박세리? 예. 박세리?
골프 잘했다. 잘했다. 아, 이거 어렵긴 하다.
파이팅.
아, 이거 좀 쉽다.
저거 그리고 끝이야.
있을 것 같아.
할로윈이에요, 할로윈.
할로윈?
뭐야?
동물원이었습니다.
이게? 이상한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쉬워! 딱!
삼, 이, 일.
쉬워!
정답!
정답!
올림픽?
야!
올림픽?
야!
그냥 이렇게 박을.
아, 타는 거구나.